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약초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이 식물 소개하겠습니다. 보통 황기, 감초, 인삼, 당귀를 한약재에 빠지지 않는 약초로 치는데요. 그래서 재배도 많이 하고 있는 약초들입니다. 이 식물은 참당귀입니다. 이 당귀는 별다른 부작용이 보고된 바 없는 안전한 약초고요. 자주 먹으면 몸을 전반적으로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보익약에 속하는 약초입니다. 여러분들 한의원에 가면 특유의 향이 있는데요. 그 향이 참당귀나 천궁 등의 향입니다. 한약을 조제할 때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약초로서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이 참당귀나 황기, 감초 등은 특별한 질병이 없더라도 끓여서 물 대용으로 마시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네, 참당귀 뿌리를 하나 캐봤습니다. 아주 진한 한약향이 올라옵니다. 향이 아주 좋은데요. 산형과 식물들의 특징이 강한 향입니다. 이 참당귀는 산형과의 3년생 식물입니다. 3년차에 보통 추대를 해서 꽃을 피우고 결실을 맺고 나면 이 뿌리는 목질화되고 썩습니다. 여기 있는 이 참당귀는 제가 씨앗을 받으려고 기르고 있는데 올해 3년차로 개화할 개체입니다. 지금 이 부드러운 잎은 고급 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생쌈으로 먹어도 좋고요. 무침, 겉절이, 부침개, 장아찌, 묵나물, 발효액 등으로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참당귀의 한약명은 토당귀라고 합니다. 쓰고 달며 맵고 따뜻한 성질의 약재입니다. 이 참당귀는 전국의 습기 있는 산 계곡 같은 곳에 자생하고요. 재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8월에서 9월에 자주색의 꽃이 핍니다. 약재로는 보통 꽃이 피기 전 뿌리를 캐서 사용하는데 가을부터 봄 사이에 채취해서 1차로 말린 뒤 썰어서 2차로 말려 쓰게 됩니다. 네, 말씀드렸지만 이 참당귀는 한약 처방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유명 약초고요. 약효는 전통적으로 보혈과 활혈, 거풍, 조경, 익정, 강장, 지통, 항균 같은 약재로 써온 다양하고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귀라는 이름은 마땅히 다시 돌아온다라는 뜻입니다.
집 나간 남편이 돌아온다는 설이 있지만 마땅히 제자리를 찾는다는, 즉 이 약초를 먹으면 잃었던 건강이 회복돼서 건강한 몸을 되찾는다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당귀에 참이라는 접두어를 붙인 것은 독초인 지리강화를 개당귀라고 부르는데요. 그 개당귀와 구별을 하고 또 외당귀나 당당귀와 구별을 하기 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참당귀는 보혈작용으로 피를 잘 생성하게 하고요. 몸을 따뜻하게 하며 혈액을 잘 돌게 하는 약재입니다. 혈액 성분인 적혈구 생성을 촉진하고 조경작용으로 생리조절작용이 뛰어납니다. 어혈을 풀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하며 부종과 산전산후의 여러 증상을 개선하며 사지관절 동통 같은 통증을 멎게 해줍니다. 익정의 작용이 있어서 떨어진 원기를 회복시키고 남녀 모두 왕성한 정력을 갖게 해줍니다. 윤조 활장 또는 윤장 통변이라고 하는데요. 장의 건조를 막고 윤활하게 해줘서 소화대사를 잘 시키고 변비를 개선해주며 몸의 기력을 높여줍니다. 폐경에 따른 여러 증상, 혈이 허해서 오는 두통, 현기증 등을 완화시켜줍니다. 거풍작용으로 풍사로 인한 중풍이나 신체마비 증상을 예방하고 치료합니다. 밑둥이 벌써 상당히 굵습니다. 이 참당귀에는 외당귀나 당당귀에 들어있지 않은 데커신이라는 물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항암작용이 뛰어나고요. 항산화, 항노화작용이 탁월합니다. 이 참당귀를 자주 먹으면 활혈과 보혈, 장 건강, 정력 강화, 각종 부인과 질환은 물론 암에 잘 걸리지 않게 하고요. 또 만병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늙지 않게 하고 질병에 대한 면역력을 크게 높여줍니다. 참당귀는 또한 뇌신경 세포 손상을 줄여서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어서 더욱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참당귀는 또한 피를 생성하고 잘 돌게 하지만 몸속 출혈 증상을 멎게 하는 효능도 있고요. 각종 균을 억제하며 부러진 뼈를 잘 붙게 하는 작용도 있습니다. 참당귀 이용 방법은 봄철에 이 부드러운 잎을 나물이나 덮어서 차로 이용하고요. 이 뿌리 말린 약재는 하루 기준 10 내지 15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또한 다른 약재를 달일 때 이 참당귀 조각을 몇 개씩 넣어 달이면 향이 좋고 약성을 조화롭게 해줍니다.
참당귀주가 아주 좋습니다. 이 생뿌리는 200 내지 250g, 말린 뿌리는 100 내지 150g에 소주 4리터를 부어서 3, 4개월 뒤에 건더기를 걸러내고 바로 마시거나 2, 3개월 더 숙성시켜 마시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하루에 소주잔으로 한두 잔 마십니다. 여러분, 오늘은 참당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